안녕하세요. 우리가 지금 기둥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죠. 기둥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기둥 설계할 때는 지난 시간에 이와 같은 기둥의 강도 곡선식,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기둥을 설계하게 되죠. 그래서 기둥이 이렇게 긴 기둥일 때는 이식, 중간 기둥일 때는 요식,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설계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본 것은 하중이 작용했을 때 기둥이 이렇게 휘어서 좌굴이 일어나는 형태, 그런 걸 가리켜서 기둥 전체가 좌굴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전체 좌굴, 영어로는 global buckling이라 그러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좌굴이 일어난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런 global buckling이 있는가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압축을 받게 되니까 요 판 전체 좌굴이 아니라 판 국부 요소가 좌굴이 일어날 수 있어요. 판 이렇게 얇으면은 하중을 받으면 얘가 이렇게 꾸불랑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런 국부 좌굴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국부 좌굴이 일어나면은 아무리 global buckling 강도가 좋다 하더라도 이 부재가 파괴가 되겠죠. 그런 좌굴을 가리켜서 국부 좌굴이라고 하는데, 결국은 이 두께 대비 이 길이가 얼마나 크냐 그 관계예요. 폭 두께비라고 하는데, 그거에 따라서 즉 두께 대비 이 폭이 크면은 종이짝처럼 돼서 국부적으로 좌굴이 잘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국부 좌굴이 일어나지 않는 그 한도를 정해놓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폭 두께비 제한이에요. 이 폭 두께비를 제한하고 있다. 이런 H형강 보면은 요게 폭이에요. 요 끝에서부터 여기 중심까지 요 거리, 그걸 폭으로 잡습니다. 즉 돌출된 부분의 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두께, 그걸 폭 두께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판폭 두께비라고 이렇게 쓰고 있죠. B, 요 폭, 요거 나누기 T, 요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그럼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 판폭 두께비가 크면 클수록 어떻단 얘기야? 두께 대비 폭이 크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얇다는 얘기. 두께가 얇으면 요 값이 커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T가 작을수록 이 값이 커지게 되죠. 그러면은 얘가 꾸불랑 해서 국부좌굴이 잘 일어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H형강에 대해서 이제 본다 그러면은 이 제한값을 어떻게 두고 있냐면은 0.56의 루트 2에 나누기 FY 이렇게 보고 있어요. E는 강제 탄성계수, FY는 항복응력, 항복강도죠. 루트 씌우고 0.56. 즉, 요 계산한 값이 요 기준값보다, 이 경계값보다 작아야지 국부 좌굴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기 자유 돌출판이라는 걸 썼는데, 자유 돌출판이라는 건 뭐냐면은 요게 지금 자유 돌출돼 있다는 얘기야. 왜 그래? 한쪽은 지지가 되는데 한쪽은 이쪽은 잡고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자유 돌출판이라고 합니다. 이런 자유 돌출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자유 돌출판이죠. 얘도 자유 돌출판이죠. 그렇죠? 한쪽은 잡혀지는데 한쪽은 잡고 있는 게 없잖아. 얘도.
그래서 자유 돌출판인 경우에 국부 좌굴이 일어나지 않는 판폭 두께비, 이 판폭 두께비의 기준값이 이거다 이겁니다. 이렇게 계산한 값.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L형강이 있어요. 판폭 두께비가 이게 만약에 12가 나왔어. 근데 기준값이 만약에 15야. 그러면 이 기준값보다 얘가 작은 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T가 적절히 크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혹은 B가 T에 비해서 그렇게 크지 않다는 얘기야. 극단적으로 그려보면 이게 B고 이게 T 아닙니까? 근데 B가 예를 들어서 뭐 6이야, T가 1이야. 그러면 굉장히 뚱뚱한 거죠. 이 뚱뚱한 거는 얘가 이렇게 국부적 이렇게 좌굴을 할까요? 안 할까요? 네, 안 하겠죠. 뚱뚱한 건 국부좌굴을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기준값보다 작을수록 어떻다는 얘기야? 뚱뚱하다는 얘기야. 그렇죠? 따라서 국부좌굴이 일어나지 않는 다 이런 얘기예요. 이 기준값보다 크면은 만약에 기준값은 15인데 계산해 봤더니 이게 20이야. 이거는 판폭 두께비는 얘는 뭐야? 국부좌굴이 일어날 수 있죠. 그래서 압축부재는 국부좌굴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 제한값을 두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압축부재 설계했을 때, 기둥을 설계했을 때 이런 판 요소, 이 판폭 두께비가 요 형태에서 요가 아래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또 뭐 여기 조금 돌출하는 데는 뭐 요 형태, 뭐 요런 거는 뭐 요 기준 이하가 되도록 설계를 해야지만 국부 좌굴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는 자유 돌출판 기준이잖아요. 이렇게 자유 돌출됐어요. 만약 요 판폭 두께비도 영향을 미칠 거 아니야? 얘는 여기도 지지가 돼 있고 이 아래도 지지가 돼 있죠. 그랬을 때의 판폭 두께비는 기준이 얘랑 같을 수가 있을까? 같지 않습니다. 왜냐? 이 경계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기준도 달라집니다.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느냐? 이 식을 보면 돼. 보면은 이거는 이거예요. 요거. 이 위랑 아래 양단이 지지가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양연 지지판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럴 경우에 국부 좌굴이 일어나지 않는 기준값은 이거예요. 0.49 루트 2 나누기 FI 이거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판폭 두께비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W라고 하는 거는 외부의 복부판이란 뜻이죠. 그 두께 분의 H는 여기 맨 꼭대기 판 아래까지 돼 있지 않고 약간 떨어져 있죠. 왜 떨어져 있냐면은 이게 약간 우리 H형강 롤러로 할 때 여기 R가 들어있어요. R 이렇게 여기서 직각으로 이렇게 탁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높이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높이.
요 아래. 아래가 있는 거는 두께가 여긴 두꺼워지잖아. 이쪽이 두꺼워지니까 두께가 제일 얇은 쪽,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TWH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됩니까? 그래서 얘는 국부좌굴이 일어나지 않는 기준값이 이 값이다. 그러면 아까 여러분들이 자유돌출판인 경우랑 여기 보면은 값이, 이건 양연 지지판일 경우에 루트 2 나누기 FY 값은 같아. 그렇죠? 근데 이 앞에 1.4군의 양연 지지는 기준값이, 그러면은 다시 한번 볼까? 자유돌출판 이 경우는 기준값이 얼마야? 0.56이네. 자, 그거 보면은 어느 게 더 큽니까? 두 개 중에서 0.56, 1.49, 0.56. 이건 자유돌출판. 이거는 뭐야? 양연 지지판. 둘 값 중에서 양연 지지판이 기준값이 더 크지요. 그 얘기는 뭐야? 판폭 두께비를 더 큰 것까지 허용해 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왜 그러냐면은 양연 지지는 위에서 잡아주고 아래에서 잡아주고 이렇게 양쪽으로 다 위아래 다 잡아줬잖아. 그러니까 어떨까요? 이 판이 좀 튼튼하겠죠. 그래서 꽉 잡고 여기서 꽉 잡고 그러니까 판이 국부좌굴이 잘 일어나지 않도록 위아래 꽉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국부좌굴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요 자유돌출판은 한쪽은 지지가 되는데 한쪽은 공중에 떠 있잖아. 얘는 국부좌굴이 더 잘 일어납니다. 휘청휘청해서. 따라서 이 양연 지지판은 국부좌굴이 상대적으로 자유돌출판보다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 한계치가 이렇게 크게 설정해 줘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 설계 기준에서 이렇게 크게 돼 있어요. 이런 뭐 상자형 같은 경우, 상자형도 요 요소를 보면은 요쪽이랑 요쪽이 양쪽에 지지가 돼 있죠. 요쪽은 요걸로 지지가 돼 있고 오른쪽은 요걸로 지지가 돼 있잖아. 양연 지지판이란 말이야. 그럴 때 기준이 이거다 이거지. 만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용접을 이렇게 해서 붙였다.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요 판으로 봤으면 양쪽이 지지가 돼 있습니다. 따라서 양연 지지판이 되는 겁니다. 이런 기준은 국부좌굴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런 제한값을 두고 있다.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원형 단면도 식에 의해서 기준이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강도 구하는 거는 이제 다 했어요. 그렇죠? 이제 할 거는 뭐야? 설계하는 거야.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 기둥 설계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부재를 배치하고 하중 조건 계산하고요. 그 다음에 강종을 선정하고 부재력을 산정을 하고 부재력에 걸맞는 단면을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단면 가정하면 뭐해? 단면을 검토합니다. 단면 검토한다는 거는 강도를 계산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기둥의 단면이 가정되어 있으면 강도 계산할 수 있습니까? 강도 계산할 수 있죠? 배웠잖아. 강도를 계산하면은 단면 검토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거는 기둥에 가해지는 극한 하중 위에 거, 아래 거는 뭐예요?
기둥의 설계 강도죠. 설계 강도분의 기둥에 가해지는 계수 하중 혹은 극한 하중 값이 1보다 작아야지 안전하죠. 그런데 이 값이 너무 작으면은, 이건 계산했더니 이 값이 만약에 0.5가 나왔어. 그 얘기는 뭐야? 0.5가 나오면은 강도가 너무 큰 거죠. 설계 강도가 너무 큰 겁니다. 그럼 설계 강도가 너무 크면은 이거는 어떤 설계를 했다? 비경제적인 설계를 한 거야. 따라서 자, 1보다 작은 것을 안전하면 좋은데 너무 비경제적인 설계를 하면 안 되니까 0.9보다 컸으면 좋겠다 라고 기준을 한 겁니다. 책에는 0.9라고 제한값은 없지만 engineering practice, 내 경험에 의하면은 0.9보다 크면은 잘 설계가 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오케이고, 만약 이 값이 계산을 해봤는데 강도분의 극한 값이 0.9보다 작어. 그 얘기는 뭐야? 아까처럼 0.5나 극단적으로 그러면은 과대 설계가 됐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서 단면 가정을 다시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단면을 더 작은 걸로 가정해야 되겠죠. 만약에 요 값이 1보다 크다는 얘기는 뭐야? 설계 강도보다 가해진 계수하중이 크다는 얘기야. 이 얘기는 불안정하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단면 가정을 다시 올라와서 해야 된다. 어떤 단면을 골라야 됩니까? 불안정하니까 더 큰 단면을 골라야 되겠죠. 알겠습니까? 그런 procedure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설계 procedure에는 항상 뭐가 들어가냐면은 단면 가정 절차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장 부재에서도 마찬가지죠. 이 단면 가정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뭐에? 강도 검토하는 거야. 강도 계산해가지고. 그래서 단면이 주어졌을 때 강도 계산하는 건 이미 여러분들이 배웠어요. 설계에는 이 위, 아래 이게 이제 더 붙는 거죠. 부재력을 산정한 다음에 단면 가정할 때 어떤 사람은 이런 H형강으로 단면을 가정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런 네모난 단면으로 단면을 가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H형강으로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이 높이가 뭐 200짜리로 가정할 수도 있고 300짜리로 가정할 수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로 가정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단면 검토에서 이게 강도가 요 사이에만 들어가면은 단면이 결정되는 거야. 가정한 단면으로. 이 procedure를 보면 이 설계 procedure에는 단면이 딱 한 가지로 결정되지는 않는다. 가정하는 거에 따라서 H형강으로 할 수도 있고 박스로 할 수도 있고, H형강 뭐 높이를 200짜리로 할 수도 있고 300짜리로 할 수도 있고, 뭐 두께를 뭐 플랜지 두께를 좀 두꺼운 거 할 수 있고, 뭐 외부 두께는 좀 얇게 할 수도 있고, 너무 다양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설계라는 것은 답이 딱 하나로 떨어지지는 않는다는 거고요. 우리가 단면을 그냥 이렇게 주어주고 강도를 계산해라. 이 주어진 단면에서 강도가 얼마냐? 그거는 정답이 딱 하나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그런 강도 그 하나만 계산하는 거랑 그다음에 전체 설계하는 거랑 그렇게 차이가 있다. 여러분들이 알면은 되겠습니다. 기둥 설계하는 예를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둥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보면은 부재 배치랑 하중 조건을 따지죠. 그런데 여기서는 일단은 부재가 이렇게 배치돼 있다라고 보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효율적인 부재 배치를 할 거냐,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4학년 때 교량 설계 거기에 가면은 처음에 차량 하중에서부터 또 부재 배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됩니다. 부재 배치는 너무 다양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배치돼 있다고 보고 강구조에서는 설계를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부재가 여기 아래 힌지네, 그렇죠? 위에는 롤러야. 이런 경우에 K 값이 얼마더라? K 값은 1.0이죠? 유효 길이 계수. 그렇죠? 지난번에 배운 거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가 좌굴이 일어나면 어떤 형태로 좌굴이 일어나? 이런 식으로 좌굴이 일어나. 그렇죠? 이렇게 휘어지면서 좌굴이 일어납니다. 이런 기둥에 대해서 설계를 하자, 이런 얘기예요. 여기서 보면은 고정하중이 얼마? 300. 데드 로드 고정하중. 그 다음에 활하중 얼마? 400kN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는 강종을 선정합니다. 강종 SM은 용접 구조용강이죠. SM400으로 선정했어. 항복응력이 235메가파스칼입니다. 그럴 경우에 극한하중을 계산합니다. PU는 1.3D에 1.95L 이렇게 계산한다 이거야. 그러면은 고정하중, 활하중해서 1170kN 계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단면을 가정해야 됩니다. 우리 인장 부재 설계할 때는 단면 가정 어떻게 했는지 기억납니까? 전단면 항복 강도식을 가지고 단면 가정할 때 활용했어요. 그거는 전단면 항복 강도식이 선형적으로 단면적에 비례하는 강도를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하기가 용이했어요. 이 경우에 있어서는 압축부재, 앞으로 이제 휨부재도 하잖아요. 이런 경우는 이 강도식이 단면적에 그대로 비례해 가지고 단순히 강도가 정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선형적인 요소가 그 식에 있기 때문에 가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가정할 거냐 보면은 KL이 얼마야? 5.8이에요. 5.8. 5.8 그래서 뭐 적당히 긴 기둥이라고 이렇게 뭐 예를 들어 그냥 생각하자고. 그렇게 하고 R분의 KL을 90으로 그냥 가정한 거예요. 왜 90으로 가정하냐? 나는 뭐 70으로 가정하고 싶다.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70으로 가정해도 되죠. 어차피 가정이기 때문에. 아, 난 뭐 60으로 가정하고 싶다. 그럼 60으로 가정해도 됩니다. 아, 이건 90으로 가정한 한 예를 보여준 거야.
90으로 가정했어요. 그럼 우리가 뭘 계산하냐면 기둥 강도식으로 강도 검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람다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파이 R분의 KL의 제곱에 FIE예요. 그래서 R분의 KL을 90으로 가정했죠. 그럼 90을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가 그 다음에 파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FI 235 이값 2.05에 12 5승 0.94입니다. 얘는 뭐보다 작어? 2.25보다 작습니다. 그러면은 강도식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는 응력만 끄집어낸 식이죠. FCR 이렇게 썼는데 FCR은 0.66 람다 FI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에다 뭘 곱해? 단면적 AS 곱하면은 여기 뭐가 됩니까? 공칭 압축 강도가 되는 거죠. PN이 되는 거예요. 응력만 끄집어내서 FCR 좌굴 응력이다 이렇게 기호를 해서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0.66 람다 FI야. 그래서 0.94니까 여기다가 0.94 놓고 FI 넣으면은 159가 나왔죠. 따라서 우리가 이제 소요 AS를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요게 PN이잖아. 여기다가 파이를 하나 이렇게 딱 쓰면 뭐가 돼? 파이 PN이 되죠. 이 파이 PN, 이건 강도죠. 이 강도랑 외부에서 가해진 압축력 PU랑 어떻게 돼야 돼요? 같은 거죠. 그 식에서 나온 거야. 그래서 소요 AS는 PU 나누기 파이 C FCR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PU, 외부에서 가해진 축력, 계수하중, 축력은 강도 파이 RN이랑 같아야 된다. 파이 RN은 뭐야? 파이 PN이야. 이 파이 PN은 이렇게 쓸 수 있죠. 파이에다가 0.66 람다에 FIAS 이렇게 쓸 수 있죠. 다시 한번 써보면은 파이에 0.66 람다 FIAS 파이 PN이야. 즉 PU가 뭐랑 같아? 얘랑 같은 거니까 AS는 PU 나누기 파이 0.66 람다 FI 이렇게 되겠죠? 0.66 람다 FI가 뭐야? FCR이죠? 따라서 AS를 구하려고 그러면은 PU 나누기 파이 FCR 하면 되겠다 이거야. 그래서 파이 C FCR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FCR이 159니까 일단 넣으면 되겠죠? 파이 값은 압축에 대한 파이 0.85잖아. PU는 1170이고 계산했더니 얼마가 나왔어요? 8657 제곱밀리미터가 나왔다 이겁니다. 단면이 요 정도 되는 걸 고르면 돼. 대체적으로 요보다 큰 거를 고르는데 약간 작은 거 골라도 돼요. 왜냐하면은 이 90이라는 게 어차피 가정한 값이잖아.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를 뭐 70으로 가정해야 되고 60으로 가정해야 되고 80으로 가정해야 되고 100으로 가정해야 되고 어차피 왔다 갔다 하는 값이기 때문에 그냥 대략적으로 뭐 이 정도 값 나온다 가정을 해서, 개략적으로도 가정 안 하면 이런 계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가정한 것 뿐이에요. 여기서는 8657 제곱미리보다 약간 큰 값을 골랐어요. 92.18. H252, 9에 14 하면은 이게 90.18이다 이거예요. 예. 그런 거 골랐어요. 이제 단면 가정을 했죠. 그 다음에 할 일이 뭡니까? 이 단면의 강도를 계산을 해서 진짜로 단면이 오케이 되는지 확인해야 되잖아. 이제 단면 검토하는 겁니다. AS가 92.18이 나왔어요. RY분의 KR을 계산했습니다. KL 이거 알고 있는 값이고, RY는 요 단면의 약축에 대한 게 6.29예요. 약축이 governing 하겠죠. 약축에서 설계가 좌우된다 이거야. 왜 그렇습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 보면은 약축 강축 중간에 아무런 지지가 추가되는 게 없죠. 약축에 추가되는 게 없어. 따라서 약축이건 강축이건 이 경계 조건이 같아? 그러면 이 기둥은 어느 방향으로 좌굴이 일어날까? 무조건 약한 쪽, 약축 방향으로 좌굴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축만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계산했더니 92가 나왔네. 가정한 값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훌륭하게 나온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해보면은 금방 이렇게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몇 번 해봐야 돼요. 92가 나왔고 92를 어디다 넣어? 요 식에다 넣는 거죠. 그러면 0.98이 나왔어. 아까 90으로 가정했을 때는 0.94 나왔는데 조금 큰 값이 됐으니까 좀 늘어났죠. 0.98이 됐습니다. 0.98, 2.25보다 작으니까 이 식을 역시 계산해 보면 된다. 그러면은 FCR 먼저 계산하면 0.66에 0.98에 235, 156이 나왔죠. 그러면은 파이 CPN 계산하는 거죠. 파이 C 0.859, 그치? FCR AS니까 FCR 156이고 AS는 단면적이죠. 단면적 넣으면은 1220이 나왔어. 얘는 뭐보다 크다? PU보다는 커요. PU가 얼마야? 이 값이잖아. 여기에서 이렇게 끝냈는데 사실은 요 정도에서 끝내는 게 아니고 이걸 계산해야 돼요. 무조건 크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파이 PN PU를 계산해야지. 파이 PN이 얼마야? 1222. PU가 얼마야? 1170. 이 B 계산은 얼마 나옵니까? 0.96 나온다. 0.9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1.0보다 작다. 따라서 OK다. OK니까 뭘 쓸 수 있어? 그 다음에 use 이렇게 씁니다. 주로 구조 계산에서는 OK 됐으면 use 이걸 요 아래다 쓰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체크하는 거 요거를 여러분들 추가하도록 하세요. 만약에 0.9와 1.0 바깥의 범위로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예를 들어서 이거 계산했더니 뭐 1.2가 나왔다. 그럼 불완전하죠? 단면을 어떻게 해야 돼? 키워야 되지. 그럼 키울 때 쭉 올라가서 다시 이걸 가정할 필요가 있을까?
다시 가정 안 해도 됩니다. 딱 비례하진 않지만 한 20% 정도 큰 값으로 일단 해볼 수 있겠죠. 요 try하는 요 단계에서 요 단면적보다 한 20% 정도 큰 거 그걸 한번 골라보는 거예요. 딱 비례하지는 않는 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AS만 여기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보면은 뭘 계산해요? RY분의 KL 이 값이 들어가잖아. 그렇죠? 람다를 계산해. 이 람다가 여기에 들어가죠. 그래서 단면이 바뀌면 뭐가 바뀌어? RY가 바뀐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이게 몇 승으로 이렇게 곱해지기 때문에 이 식이 비선형이다 이런 얘기예요. 즉 면적에 따라서 선형적으로 강도가 변하는 게 아니라 비선형적으로 변한다. 그래서 아까 비선형이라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인장부재는 전단면 항복인 경우에는 선형적으로 변했죠? 만약 이 값이 계산했더니 0.5가 나왔어. 너무 이거는 큰 단면을 한 겁니다. 만약에 선형이라면 몇 배? 2배 정도 큰 걸로 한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돌아가서 다시 가정할 필요 없고 일로 가서 면적의 한 반 정도 되는 거 한번 골라서 try를 해보는 겁니다. 반까지 그렇게 줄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비선형 아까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뭐 반이 아니면은 원래 계산한 단면 한 60% 정도 되는 단면 정도로 고른다든지 그렇게 하면 돼요. 즉 다시 할 때는 이렇게 가정해서 할 필요가 없다 이거야. 왜냐면 가정을 한 거는 처음에 아무 가이드라인이 없기 때문에 하나 가정해서 이 결과를 보고 그거 가지고 이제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고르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십니까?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